결혼 적정기에 버츄얼하고 싶은 남성분 네 분을 모셔옵니다. 최종 목표는 결혼을 하는 겁니다. 아 근데 이제 아이돌 얘기 나와서 하는 건데요. 제가 요전에 장난으로 얘기한 거지만 내가 삼국지 컨셉의 버츄얼 팀이 필요하다 했잖아. 근데 이제 삼국지 팀도 아무래도 이 삼국지라는 것 자체가 되게 마이너하다 보니 이 메이저한 장르로 버츄얼 팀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뭐가 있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답이 나와버렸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이거 아직 이 컨셉 없습니다. 로판 컨셉의 버츄얼이 필요하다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. 로판 버츄얼인데 남자만 있음. 그래서 이제 북부대공, 이제 남부대공, 동서 이제 다 들어가요. 요렇게 해서 이제 서로 경쟁을 해야 돼. 근데 뭘 경쟁을 해야 되냐? 사실 이걸 못 정했어요. 여러분들 로판 같은 거 보면 막 대공들이 막 하나의 목표를 두고 막 싸우잖아요. 그죠? 저는 산적 왕이냐고요? 아, 뭔 산적이 죽을래? 야, 씨. 근데 이제 각자 이제 그 약간 그게 있어요. 이제 컨셉이 있어야지. 자, 일단 북부대공은 추운 지방이잖아요. 그죠? 추운 지방이기 때문에 약간 쿨대로 갈게요. 쿨해야 돼. 모든 모든 방면에서. 오다가 주웠다 하면서 막 간식 막 던져주고 약간 요런 느낌. 오다가 육포 주웠다 하면서 육포 딱 던져주고. 약간 <laughs> 여기 완전 근육질 아저씨 이거다. 벌써 군침이 싹 도네. 이거지. 얼굴에 이제 얼굴에 흉터 있고 막 어? 흑발에다가 수염 덥수룩해. 완전 개곰이야. 근데 수염 깎으니까 개미남. 이거다. 북부대공 완성이야. 그리고 이제 북부대공은 이제 검은색. 오케이, 이거다. 남부대공은 약간 능글맞은 식대로 가자. 약간 바람둥이 느낌. 막 술 먹고 담배 피고 연명 다 떨 것 같은데 담배도 아니었어. 초콜릿이었어. 담배 모양 초콜릿. 그리고 술도 아님. 콜라 들어있어 안에. 그거다. 날라리 느낌이지만 약간 유교 느낌.
겉은 금발텐 인형같이인데 알고 보니 초식남이어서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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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flirting을 잘하는데 flirting이 면역이 없는 거야. 아, 그 이쁘니 오늘 나랑 놀러 갈래? 이러는데 어머 좋아요 이러면 어 어떡하지? 그 다음 대사 생각이 안 났는데 어씨 부끄러워. 약간 요렇게. 그래, 쑥 매겨야 된다니까. 군대 노는 거 같은데 쑥 매겨야 된다고. 남부가 이제 초록색 가져가. 딱 오케이, 여기 완성. 동부대공은 약간 이제 그거지. 동양의 아름다움, 단아함. 단아한데 예의도 바른데 약간 허당끼가 있어야 됩니다. 내가 오늘 자네를 위해 맛있는 차를 하나 끓여왔어. 같이 드실 생각 있으시오? 차 딱 까봤는데 차가 아니야, 맹물임. 아, 아, 아 이런. 내가 차를 끓이는 걸 깜빡했군. 딱 약간 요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동부는 파란색 싹 가져가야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서부대공은 이제 여기가 서양의 아름다움. 겉은 이제 깔끔, 속은 시검. 겉은 촉촉한데 속은 바삭해야 돼. 얘는 겉으로 완전 개 완벽해. 자, 이쪽으로 내리세요 이러면서 딱 길 안내해주고, 이쪽에 있는 게 막 뭐고 저쪽에 있는 게 저겁니다. 근데 속으로는 얘를 어떻게 구워 삶지? 얘를 어떻게 내 걸로 만들지? 막 깍! 이거야. 아시겠죠? 서부는 빨간색이어야 돼. 다 맞는 것 같은데요. 그죠? 이 느낌이야. 아시겠죠? 이거 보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주세요. 제가 다 짜드리겠습니다. 돈만 들고 와. <laughs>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가운데에 이 사건의 중심이 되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거든요. 로판에선 여주가 꼭 등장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결혼 적정기에 버츄얼하고 싶은 남성분 네 분을 모셔옵니다. 최종 목표는 결혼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컨텐츠 감당하냐고? 안 되겠다. 결혼 빼. 그치, 여주는 투수들이 하자. 어 그래 그거네. 아 진짜 그거 깜빡했네. 여러분들 네 가지만 골라 먹을 수 있어. 그냥 베스킨 대공스 포. <laughs> 어때요 여러분들? 이 아이템 로판 버츄얼 부문 온다. 이 로판 버추얼에 관심 있으신 분 저에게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이거 보고 몰래 만들지 마. 나 되게 서운해. 나 영상화해서 올릴 거야. 알았어? 꼭 연락 주세요.
칭만 보면 파워레인저네.
아 조용히 해봐! 뭔 파워레인저야. 조용히 해. 어, 파워레인저 버튜버? 헉, 이거 개꿀잼이겠다 그것도. 다음에는 파워레인저 컨셉 버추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